어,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제주도 방금 도착했습니다. 아, 비가 옵니다. 날씨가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아, 오케이. 삼촌 왔네. Hello. 삼촌이 미미 화장품 사준다는데? 어? 오, 브랜드 대상. 안녕하세요. 우와. 가자, 가자. 미미한테 맞는 거, 화장품은 미미한테 맞는 게 좋대. 비싼 게 좋은 게 아니고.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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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매장에 불 좀 켜봐.
어.
어?
성호야, 인사드리라.
예.
어, 어, 불 켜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예, 예.
이 회사 대표.
이성호라고 합니다.
어, 우리
어, 어.
안녕하세요.
조카 미미.
아, 잘 알죠. 많이 맞죠.
예.
응원하지?
응원합니다.
아이고.
우리 미미 화장품 하나, 어, 예쁘게.
이게 여기도 우리가 물건도 파는데 주로 중국 인플루언서에 와서 방송을 많이 합니다.
어, 어, 어. 요 왕다 이 중국 홈쇼핑에 한번 요, 요, 저 뭐야 왕홍들 와가지고 방송 한번 하면 한 뭐 일억씩 나갑니다.
아, 아, 중국 홈쇼핑. 어, 어, 어. 그 연간 한 백오십억 매출.
백오십 이면.
어. 그럼 저 친구는 이제 중국 교포네.
예, 예.
벨기에야, 이제.
아니,
아, 이제, 그래.
그치, 아유.
저 안으로 가보시죠.
어, 무섭다.
응.
어구. 우와.
어, 그 유통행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 공항에서 가깝고. 이야.
손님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예.
어, 이따가 내가 전화드릴게.
버스 한 대당 한 사십 명 내리잖아요.
예, 예.
한 팀, 한 팀, 한 팀 이렇게.
아하.
유튜브 방송하고 있다. 촬영.
어, 어, 예, 예.
예.
이렇게 손님들 오면은 저렇게 소개를 합니다.
아.
여기 이제 단체를 다 세워놓고 손님들.
어. 자, 우리 미미는, 어.
여기 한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우리 미미, 미미 지금 열네 살인데, 한국 나이 열다섯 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저, 나이에 맞는 화장품 열다섯 살이거든. 화장품도 많이 안 쓰는데. 뭐라노?
그래서 다른
그냥 그
로션하고 스킨하고. 그거 한번 봐봐.
가드
열일곱.
봐봐.
열일곱 되던데
응, 응.
이 스킨 로션 어디 있습니까? 이거 저, 우리, 우리 애기 할 수 있는 스킨 로션.
우리 미미 예쁘지?
한국말 몰라요?
이 친구들은 몰라요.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이렇게 미래라고 적혀있는 이게 다 제 브랜드입니다. 제가 연구 개발한
어,
응.
브랜드고
요 브랜드를 써요. 이 브랜드.
어.
타사 제품도 있고, 왜냐면 여기가 하도 크다 보니
이게 이 브랜드가 어디 건고?
한국 브랜드입니다.
어, 한국 브랜드.
예. 제가 이 브랜드 만든 지 한 십삼 년 차입니다.
어,
주로 서울에서는 백화점에서 판매하고, 뭐 롯데, 신세계, 현대 이런 데 다 입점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 어, 그 우리, 우리 애기한테 맞는 거, 뭐 스킨 로션 같은 거 이런 거는 어떤 게 맞지?
열다섯 살. 쓰가 사서 뭐야?
아, 그 주- 중국 관광객들이 오면은 주로 이제 여기서, 어,
예, 예. 여기서 사가.
스킨.
근데 제품은 한국 거고.
우리 저 제품 죽입니다.
음,
저 너무 잘 먹어가지고
어, 여기는 무조건 다 한국 제품입니다.
어, 어, 어.
한국 제품.
중국 대만 관광.
근데 이제 주로 오시는 고객은 이제 중국 관광객들.
예.
예. 음,
응? 이거 딱 있지. 응, 이거. 요런 거, 프로폴리스 앰플.
음,
요런 거는 뭐, 나이 어리고 젊어도 오히려 여드름도 치, 치료를 해주고.
어,
뭐 이런 보톡스 이런 라인은 너무 어린 것 같고.
어. 아, 그래.
예.
맞고.
스킨 로션, 우리 마스크팩은, 마스크팩은 여자분들 다 씁니다.
그래, 스킨 로션만 있으면 되지, 뭐. 향수는?
저희는 향수를 아직 안 만들었어요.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앰플,
어.
크림.
세수하고 난 뒤에, 샤워하고 난 뒤에 뭐 바르는 거 뭐, 그런 거 하면 되지.
네, 요거 스킨, 로션, 프로폴리스 앰플, 요거 프로폴리스 크림.
스킨 로션.
음, 요거는 젊어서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오케이, 오케이.
예, 요거 마스크팩.
오케이.
<clears throat>
I really don't know how to use it.
아, 영어 하지 말고, 뭐 한국말 해라.
어떻게 어떻게 해?
아니, 스킨 로션하고 얼굴에 바르는 거, 그러면 되지, 뭐.
요거는 남성 어린은
남자 거.
예, 남자 거.
음, 오케이, 오케이.
형님 쓰시면 되고, 우리 형님 이거 쓰시잖아.
음,
됐다, 그럼.
<laughs> 어, 오신 김에 하나 챙겨가세요.
그래.
음, 됐다.
이렇게 담아둬.
들어가서 형님 커피 한잔 하지.
어, 어. 됐다, 그럼.
송원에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자.
어.
사진도 찍고.
그럼 아빠 샤워하고 난 뒤에 뭐 해야 돼?
음.
하고 난 뒤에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관광객들 한 번씩 많이 올 때는 내일 배가 들어오는데 한 이십 대, 이십 대 오니까 한 천 명?
아,
정신없어요. 그때 되면 막 여기가 거의 남대문 시장이
줄 서가 줄 서가.
아이고.
형님 커피 한잔 하자.
어, 어, 야. 내일 되면 한 천 명이 들어온다고?
예, 거의 매일 그렇게 들어옵니다.
아이고. 매일 들어옵니까?
예. 근데 이제 제주도다 보니 태풍 영향이 있다.
어,
접항을 못한다 그러면 그런 날엔 안 들어와요.
어, 야.
오늘, 오늘 배가 안 되지?
오늘 배고 내일.
어,
Is that a boy?
어, 아니, 저 유명한 한국 배우, 가수다.
예.
우와, 미미 오자마자. 어?
사무실.
예, 안녕하세요. 예.
미미야, 이거.
미미.
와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쁘게 쓰십시오.
오케이. 자, thank you. 예. 유퉁의 국밥집 간판이 떨어지고 셀프 한정식으로 해놨는데, 고모가. 어? 고모가 셀프 한정식 해놨어. 미미야.
네, 이제 하고.
아이고. 이 주차장이 만푸장이거든, 여기야. 야, 옛날에 내가 써놓은 그런 그대로 있네. 어? 유퉁의 국밥집 본가 해가 사이언스 천구백구십칠 년. 근데 위에는 셀프 한정식. <laughs> 참. 아이고, 어, 어. 어? 이야, 누나야, 싸네, 싸. 팔천 원 받아가지고 무슨 되나?
고모가 키가 작아졌어.
어? 참. 아이고. 짠하네. 짠해. 아, 이게 이번에 방을 만들었구나. 아, 천장에 등 그림하고. 이게 창고였는데, 이렇게 시설을 다 했습니다. 그 내 수발이 한다고 이 문을 닫아놓고 김해로 오셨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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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짠하네요.
일필휘지. 이 붓을 안 떼고 한 방에 쓴 거야. 꿈이 있는 한 나이에 상관없이 그대는 청춘이다. 순리들을 물같이, 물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자도, 물자도 이게 일필휘지라 그래가지고 붓을 안 떼고 한 번에 그냥 순리들을 물같이 가볍게 욕심 없이 그렇게 살자. 제주도 내가 만든 유퉁 아트월드. 예, 돌, 돌 조각하고, 아, 옛날이야. 이야, 이 굴김치 생굴. 어? 내가 또 미역 나물을 좋아해, 미역. 톳나물. 그 다음에 생선을 딱 이렇게 굽어놨네. 오케이. 이미야.
오늘 기분이 어땠습니까?
아, 오늘, 예?
오늘 기분이 어땠습니까?
오늘 기분 좋습니다. <laughs> 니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 좋지. 나 럭키 되게 보고 싶었거든.
예. 그, 저, 얘기 한마디 하세요. 몽골에서.
안녕하세요. 저 몽골에서 온 못난이입니다.
어.
못생겨서 감사합니다.
장사는 그럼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안 하는데 손님이 자꾸 온다 해가 그래가지고 아니 준비가
아니, 누나야, 그래. 언언도, 언언도 안 하고, 그래. 이래, 이래 와가지고, 어?
근데 확실해야 되지. 손님 그 하자고 열면 손님 받아가 안 되거든.
아니, 그래, 저, 참, 강아지 세 마리 데리고 내 몰래 그래. 이, 이, 이 일로 제주도로 또,
아이고 삼천포 밤새도록 야 그애가 내가 중앙병원 가가 연기를 갖다가 몇 대로 맞고 이래 맞고 얘. 그렇지 지금 아침 또 병원 갔다 왔습니다. 왜냐면 야 온대 해가지고 아이고 걱정할까 싶어서 아침 여덟 시 반에 이야기하고 병원 갔다 주사 맞고 약 타고 이리 왔다니까 또. 그럼 이야기하면 걱정하면 마.
아이고.
어, 그래가 뭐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아, 오자마자 또 강모가, 강모 또 동생, 그 이제 우리 그 조선조.
응. 어.
아우, 크게 하더라도 왜 그 중국 관광객들만 상대를 하는 그 가가 미미 또 화장품 챙겨주고.
어, 어, 어. 어, 그래도 좀 먹어봐라. 그러고 있다, 이래갖고.
아이고,
예.
안 그래, 강모야.
누나 밥 밥만 좀 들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어, 밥그릇, 빈 밥그릇 하나 더.
삼촌 차이나 말 알아요?
차이나만?
어.
뭐는 조금 안 돼. 삼촌 옛날에 차이나 사업도 하고 이랬는데.
셍아이니. 셍아이니.
어, 생.
뭔 줄 알아요?
차이나이니?
셍아이니.
예.
셍아이니.
그게 무슨 말인데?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어, 중국말로?
셍아이니. 어, 맞죠?
어.
예.
자, 좀 맛있게 먹자. 고맙대. 어, 고맙대.
나는 워, 워 아이니.
삐쭈야.
아하하하.
뭐,
지금 저 뭐고, 그 우리 정강모 대표님은 그 상임 대표인데 그 하고 있는 일이 뭐였지?
예, 통일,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통일 사, 사업. 아, 통일을 실천한 사람들이 전국에 한 칠십만 명 회원들.
예, 우리 전국 회원이 칠십만 명입니다.
아, 예, 거기 지금 우리 제주도 상임 대표입니다. 아유, 광화문에도 쫓아나오가 또 형 보디가드도 하고, 우리 형제들이 제일 좋아하는 또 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정강모 대표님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누구야? Thank you. 카타. 아, 호텔에 왔습니다. 예. 아, 이 호 해수욕장에 있는, 예, 여기에 바다 view가 좋은 오드리. 예, 제주도 오드리라는 호텔입니다. 오드리. 이게 예, 오늘 날씨가 그 시기합니다. 아, 딱 공기 좋다. 바람도 좋고 공기 좋다. 요 이제 테라스도 있고, 예, 요렇게 테라스도 있고, 침대 두 개입니다. 우리 까꿍이. Hello.
Hello.
어?
안녕하세요. 저는 몽골에서 아빠 좀 못난이입니다. 못생겨서 감사합니다.
어떤 호텔?
Nice.
Nice. 고모가 고모가 바다 보고 우리 미미 바다도 보고 지난번에도 여기 왔는데 기억나나?
그래, 여기 nice.
기억나지? 아, 오케이.
뿜달라 까까.
라품달라카카 품샤칼라카 카트르.
붐 샤칼라카.